이제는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이스라엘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성경의 땅 이스라엘을 가리켜 세상 중앙에 위치한 땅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인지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성전이 있었던 자리를 예루살렘을 에덴 동산의 중앙이다라고 주장합니다. 만약 유대인들의 주장처럼 에덴 동산의 중앙이 예루살렘이라면 그곳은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던 장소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인류의 대표 첫사람 아담과 언약을 맺으셨지요. 이 언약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사람에게 하나님이 창조하신 온 세상을 다스리도록 하나님께서 위임하시고 대리 통치자로 이렇게 임명하신 그런 언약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세상을 다스리겠다는 그 하나님과의 언약이 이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언약을 맺은 것입니다. 만약 인간이 하나님의 명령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는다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이 파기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겠지요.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자의적으로 해석했습니다. 자기 스스로 하나님처럼 선악을 판단하는 자가 되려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으며 하나님께 반역하게 됩니다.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언약은 파기되고 또 그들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맙니다. 인간의 이런 타락 이후에 온 세상은 사람의 제약으로 관영하게 되므로 부패하게 되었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이 타락한 세상을 보고 하나님께서 세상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했다. 하나님이 후회하실 정도로 아주 근심했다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치 노아의 때에는 인간의 타락의 정도가 회복 불가능할 정도로 모든 것들이 다 부패한 상태였기 때문에 하나님은 심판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늘의 창문들을 여시고 땅속에 큰 깊음의 샘들을 솟아오르게 하면서 사십 일 동안 비를 쏟으시면서 온 지구적인 대홍수로 온 지구의 모든 생물들을 멸하셨습니다. 그 전 지구적인 홍수로 인하여 에덴 동산이 어느 장소에 있는지 이제 가늠할 수 없게 되었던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에덴 동산의 중심이 예루살렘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로렌스 스테거 교수는 에덴 동산과 예루살렘에서 해발 약 칠백오십 미터나 높은 예루살렘에 그곳에서 솟아오르는 유일한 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집니다. 그 샘의 이름이 어떤 샘이죠? 네, 기혼샘이죠. 그런데 이분이 그 지역을 조사하고 연구했을 때 중동 어디에도 기혼이라는 이름의 샘이나 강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고학적으로 예루살렘이 에덴 동산의 유력한 후보지 아닐까라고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마치 뒷받침하는 것처럼 판구조론에 의하면 지구의 대륙은 한때 하나의 큰 대륙이었다가 찢어졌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판구조론으로 세계에서 두 번째 큰 바다, 어떤 바다죠? 네, 대서양의 형성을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대서양을 중심으로 떨어져 나온 대륙을 붙이면 처음엔 하나의 대륙이었을 것을 추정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질학적으로도 이스라엘 땅은 북쪽으로는 유라시아 지진판과 남쪽으로는 아프리카 지진판, 아라비아 지진판의 경계선에 위치하고 있지요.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북쪽에는 또 유브라데강, 티그리스강 상류와 남쪽의 나일강 상류를 지나는 이 지구대로 연결하면 지각판이 미끄러지듯이 서로 어디에서 만나죠? 네, 예루살렘에서 만납니다. 네, 그래서 만약 에덴 동산에서 발원하는 기혼샘이 기혼강의 흔적이라면 노아 홍수기의 범지구적인 극심한 지각 변동을 고려해서 아시아와 아프리카에 있는 강의 근원지를 한 곳에 끌어당길 수 있지요. 그러면 에덴 동산의 위치가 나온다라고 학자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에덴 동산의 중심이 예루살렘이다라고 주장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극심한 그 대변혁 또 대홍수가 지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아의 여덟 식구 또 세 아들 셈, 함, 야벳을 통해서 인류를 다시 보존하십니다. 특별히 믿음의 사람들을 세우시는데요. 갈대아 우르에 있었던 누구죠? 네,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 셈 족속 데라의 아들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명령하시죠. 그래서 하나님이 지시한 땅으로 간 곳이 어디죠? 네, 하란을 거쳐서 가나안 땅으로 이렇게 가게 됩니다.
네, 가나안 땅이 어디죠? 네, 함의 네 번째 아들 가나안이 살던 땅으로 하나님께서 굳이 굳이 메소포타미아 도시 문명으로 번성을 누리던 이 아브라함이 살던 곳에서 어디예요? 하늘에서 비를 내려주지 않으면 살 수 없는 항무한 가나안 땅으로 보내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굳이 이곳에 왜 하나님께서 보내셨을까요? 네, 의도가 있으시겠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에게 주신 가나안 땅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세 개의 대륙, 즉 아시아, 아프리카, 유럽을 연결시켜주는 사이 땅으로 대륙 간지입니다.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일부러 이방 나라 가운데 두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서 오 장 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되 이것이 곧 예루살렘이라. 내가 그를 이방인 가운데 두어 나라들이 둘러 있게 하였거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가나안 땅으로 가게 하시고 그의 후손들인 이스라엘 사람들을 번성케 하셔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도록 하신 것은 분명한 하나님의 의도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눈치채야 할 것입니다. 지정학적으로 세상의 중심으로 메소포타미아 문명과 이집트 문명을 연결해 주는 중심에 두신 아브라함을 그곳에 두신 이유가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우리가 힌트를 얻을 수 있죠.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세상 중앙 이스라엘에 보내시고 이방인 가운데 두어 나라들이 둘러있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 가운데 증거하여 그들로 하나님을 알도록 축복의 통로로 부르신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의도를 아실 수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을 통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열방 가운데 나타내고 하나님의 예언이 성취되는 것을 목도하도록 선택하신 땅이 바로 가나안 땅이라는 것입니다. 이 그림은 천오백팔십 년 독일 하노버에서 제작된 지도인데요. 세계를 세 장의 클로버 잎 모양으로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그런데 중심이 바로 예루살렘입니다. 각 잎은 유럽과 아시아와 아프리카를 표기하고 있지요. 어, 이 지도는 이스라엘, 특히 예루살렘이 세상의 중앙에 위치하여 아시아, 아프리카, 유럽의 대륙 간지로서 이스라엘 땅을 잘 표현하고 있는 것이지요. 지정학적으로 대륙 사이에 끼어 나라들이 오고 가는 다리 역할을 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주변 나라에 아주 선한 영향력, 믿음, 바로 복음을 줄 수 있는 가장 천혜의 위치에 하나님께서 이들을 보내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반면에 신앙적으로 나약하고 연약할 때는 주변 나라를 강하게 하셔서 이스라엘을 담금질 하셨습니다. 북쪽에 어떤 문명이죠? 메소포타미아 문명에서 제국들이 일어나고 또 이집트 제국, 또 유럽 쪽에서 헬라나 로마 제국들이 자신의 영토를 확장하기 위해서 호시탐탐 대륙의 다리 역할을 했던 이 가나안 땅을 지나가기 때문에 가나안 땅은 언제나 전쟁의 소용돌이에 늘 휘말리게 되는 그 위험이 공존하는 땅이었습니다.